안녕하세요, 물고기장수입니다. 십이월 육일 금요일이고요. 오늘 판매 생선 보여드릴게요. 오늘 저희 두띠 먹갈치, 띠가 두 개 있는 두띠 먹갈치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갑오징어입니다. 갑오징어. 그리고 샛돔이에요. 샛돔. 어, 저희가 샛돔이랑 갑오징어는 지금 아침에 일찍 경매가 끝나가지고, 아, 저희가 원하는 물건을 빨리 사와갖고 빨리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다 좀 싸놨어요. 그래서 어떻게 싸갖고 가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쌌어요. 어, 저희 비닐에 이렇게 잘 포장해갖고 또 이제 아이스박스 안에도 비닐 포장해가지고 얼음 채워서 그렇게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받아보셨을 때, 어, 좀 더, 어, 손상이 가지 않게, 어, 그렇게 보내드리려고 저희가 포장에 아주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어, 갈치는 지금 너무 커가지고 이제 담아두기가 좀 그래가지고 그냥 보여드릴게요. 어, 갈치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갈치는 두띠 먹갈치입니다. 두띠 먹갈치. 어, 목포에서 세 번째로 큰 사이즈고요. 어, 손가락으로 한 세 개 정도 되네요. 손가락 세 개. 손가락 삼지라고 합니다. 삼지. 아래쪽에서도 한번 꺼내볼게요. 아래쪽에서 이렇게 꺼내면은, 어, 여기도 한 삼지, 삼지 정도 나오죠. 어, 삼지 정도 되는 사이즈고, 한 상자가 대략 한 십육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에서 십육 킬로그램 정도 나갑니다. 십오에서 십육 킬로그램 정도 나가고, 마리수는 대략 한 오십 마리 내외로 들어있어요. 오십 마리가 살짝 넘을 수도 있고, 어, 살짝 모자랄 수도 있고 그런데 오십 마리 내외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한 상자, 반 상자 이렇게 보내드릴 거예요. 반 상자 하시면 뭐 칠 점 오에서 팔 킬로그램 정도 될 것 같고요. 어, 마리수는 대략 한 이십오 마리 내외로, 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어, 요렇게, 어, 두띠 먹갈치, 어, 좋은 사이즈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갈치가 많이 없어갖고 갈치가 많이 비쌌어요. 근데 오늘도, 어, 어제와 똑같은 가격으로 저희가 보내드릴게요. 한 상자 이십팔만 원, 반 상자 십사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 거고요. 어, 이 지금 갈치가 지금 시, 시기가 가장 좋을 때입니다. 이제 가을에서 겨울 일때가, 어, 갈치가 가장 좋거든요. 어, 드셔보시면은 아주 고소하고 부드러운 맛이 아주 좋습니다. 어, 다음은 갑오징어입니다. 어, 지금 제가 담다 보니까, 어, 대충 대략 한 일곱 마리 정도 들어가요. 일곱 마리 내외로 들어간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이 킬로그램씩 다 포장을 해놨습니다. 어, 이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팔 킬로그램, 십육 킬로그램 이렇게 보내드릴 건데, 어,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잘 준비해서 보내드릴게요. 이 킬로그램에 이만 구천 원이고요. 어, 사 킬로그램를 하신다. 사 킬로그램 하시면은 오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팔 킬로그램 하신다 하면은 또 십만 오천 원 이렇게 보내드리니까요. 어, 필요하신 분들, 어, 빨리 연락 주십시오. 어, 다음은 샛돔입니다. 샛돔. 샛돔도 이렇게 써놨는데, 어, 이것들은 이제 칼집을 이렇게 내가지고 구이로 드시면은, 소금 뿌려가지고 구이로 드시면 너무 맛있어요. 뭐 구이, 횟감, 어, 탕 이렇게 많이 쓰시는데, 어, 선어에서 아무래도 선어다 보니까, 어, 그 횟감으로는 좀 추천드리지 않고 구이나 탕거리 조림으로, 어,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납작해가지고 살이 별로 없는 것 같지만은 살이 지금 만져보기만 해도 두툼해요.
두툼해가지고 이거 맛있게 드시기에 참 좋은 생선이거든요. 구워서. 어, 우리 목포에서는 많이 나오지 않는 생선입니다. 그 제주도나 어, 그쪽 지방, 그쪽 제주도 쪽으로 좀 나오긴 하는데 그렇게 흔한 생선은 아니에요. 어, 대신 가격은 저렴한데 맛이 아주 좋습니다. 우리 뭐 고등어도 저렴하지만 아주 맛있잖아요. 어, 이것도 그 못지않게 어, 담백하고 어, 부드러운 맛이 아주 좋은 어, 돌병어 또는 샛돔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돌병어, 샛돔은 삼 킬로그램씩 담아뒀고요. 어, 삼 킬로그램에 이만 구천 원. 어, 두 세트 하시면 이것도 오만 오천 원에 드릴 거예요. 어, 그리고 뭐 샛돔 하나, 뭐 갑오징어 하나 이렇게도 가능하십니다. 똑같이 오만 오천 원 드릴 거고요. 어, 준비되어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얼른 연락 주셔가지고, 어, 준비하셔가지고 요번 주 이제 오늘 금요일이잖아요. 내일 받아보시면은 주말에, 어, 맛있는 식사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샛돔, 그리고 갑오징어, 그리고 먹갈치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빨리 연락 주시고요. 오늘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어, 항상 건강하시고요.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